선배는? 혜진 선배는? 그리고 우리 진 건 말하지 마.
쓰러져, 쓰러져.
쓰러져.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신발 한 장. 혜진 언니 거 아니야? 해나 언니 건가? 아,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진짜.
우리 최선 다했다. 감독님 들어오세요.
음. 혜진한테, 혜진한테 전화 한번 해보지.
네, 지금 매니저분이
어.
작가님, 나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아직 모르겠어. 나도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전화해봐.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서 어떻게 보지?
Everybody loves the things you do, from the way you talk to the way you move. Everybody here is watching you, 'cause you feel like home.
미안해, 미안해. 너무 미안해.
You're like a dream come true.
미안해. 뭐가 제일 미안했냐면 지금까지 선배가 왜 그라운드에서 못 울었는지 알겠어. 내가 그 위치가 되니까 울 시간이 없어.
진짜 끝이야. 이제 없어? 응? 작전 타임도 없어. 네. 진짜 불사르고 집에 가자.
네.
오케이?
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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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집중! 현이! 공방! 끝까지 가, 송해나!
천천히 해, 여진아.
When we were young.
야!
그러니까 그동안의 시간이 내가 더 미안한 거예요. 선배가 그렇게 주장으로 버티고 있으니까 내가 이때까지 그냥 매번 울고불고 했구나. 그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왜 내가 같이 그 짐을 이렇게 될 때까지 왜 같이 못해줬지? 이런 생각이 들고, 들고. 아, 진짜 미치겠네.
And I swear you moved overseas.
<laughs>
땡! 언니 여기 다 까진 것 봐.
아니, 까진 거야 뭐 괜찮아.
이거 아프겠다, 뜰
힘들었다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최선을 다했다는 거야.
와. 기가 오지.
그러니까.
어, 왜?
그림이라도 만들게.
언니 울지 마.
왜 울지 마. 너무 잘했어.
아니야.
아니.
왜?
어, 너가 너무 잘해줬어.
우리는 최선 다했어요, 진짜.
최선을 다해서 그냥 너무 속상해.
월요일 아침에 갑자기 여기를 못 움직이는 거예요. 막 깜빡이만 켜, 막 물만 <laughs> 마셔도 아프고. 초음파 하니까 딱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그 뼈가 살짝 이렇게 금간 거? 실금실금.
아, 미안해.
이, 이 악 물고 해야지 뭐.
화이팅! 그냥 모두가 최선을 다하니까 거기서 서로 에너지가 되고 그냥 힘이 되고 의지가 되는데 끝나면 진짜 허전할 것 같아. 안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아, 끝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쉽다. 자꾸 이렇게 아쉽게.
아, 너무 아쉬웠어.
<clears throat>
다큐 다큐. 다큐만 다큐. 축구가 좋다.
축구밖에 없다.
진짜. 아, 축구가 뭔데?
없다.
축구가 뭔데 우리?
아, 내 말이.
아이고 짜증나. 축구가 뭔데?
뼈 부러질 정도로. 축구 나는 내 커리어에서 이렇게 우는 거는 처음이야.
나도야 진짜. 너무 짜증나.
난 내 직업이 모델이었나 싶어요. 그냥 전생에.
지금 모델이보다 축구를 더 우선으로 하잖아요.
전생에 저 모델이었어.
전생이었어. 우리 다 전생이었어.
내 직업 전생에 모델이었어.
저희 다 전생에 잘 나왔거든요.
그래. 우리 나름
저희 나름
톱모델이었거든요.
톱모델이었는데. 저희 자료 많이 넣어주세요.
네?
톱모델이다. 정말 비참해. 아, 나 진짜.
와, 이거 예쁘다.
예쁘다. 약간 여름 캠핑.
와.
와.
어, 캠핑, 캠핑 분위기인데? 이게 캠핑 분위기 아니에요?
야, 내가 프로 신인 때 고기만 이 년 구웠잖아. 내가 고기 구워줄게.
감독님, 우리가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해줄게.
오.
아, 이렇게 국가대표 출신이 언제 우리한테 고기 구워주겠어?
고기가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고기.
유구.
유구. 네. 근데 되게 싱싱해 보여서.
맛있는 고기.
맛있는 고기.
야, 근데 고기가 진짜 반짝반짝해.
어, 색깔이 너무 좋아.
음.
우리가 진짜 열심히 해서 이겨서 기쁜데 상대 팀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니까.
음.
그치.
그래서 마음이 아파.
맞아요, 마음이 아파.
감독님 오늘 월드클라쓰 경기 어땠어요?
어? 음. 아쉬워.
아쉬, 아쉬움 많,
아쉬워.
아쉬, 아쉬움 많, 많았잖아.
아니, 우리
그래도.
맞아, 아쉬운
나 실수 너무 많이 했어.
준결승- 준결승에 아니 아니 오늘 이게 경기력 자체가 아쉬운 게 아니고 우리가 준결승 때 오늘 했던 그런 모습들을 한 반만 보여줬으면은 우리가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는데 내가 우리는 여기까지 오면서 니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그만큼 했기 때문에 나도 어떻게 보면은 더 열정적으로 해주려고 그랬던 거지.
음. 음.
진짜 각자 개인이 엄청 많이 노력했고.
네. 감독님이랑 이렇게 연습하는 팀이 없을걸요?
이거 바로 우리 감독님의 사랑.
감독님 너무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왜 너네 감사해야 돼. 내 가족한테도 이런 적 없어.
와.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제 가족이에요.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했어요.
맛있게 먹어.
고생 많이 했어요. 맛있게 먹어.
이거 올해 고기 잘라줘?
수고했어. 우리 금순이.
아!
맛있어?
음! 맛있어.
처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종류가 많은데 이거는 유부라면.
이건 다른 고기. 맛있어.
고기 되게 담백해.
응. 그리고 되게 촉촉해, 뭔가.
응.
어때요?
마리아, 빅토리아 노래 하나만 해줘.
아, 내가 말했잖아.
야, 유구 그 유구가.
비트 three, four!